안녕하세요. 자력갱생TV의 영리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틀은 이유는 바로 바지를 구매했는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의 브랜드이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87mm 바지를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비닐은 시끄러우니까 빨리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바지는 벨트를 할 수 있는 고리가 따로 없고 안에 벨트가 내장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끈은 요거인 것 같고, 조절은 그냥 쉽게 이렇게 당겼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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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다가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면 되는 것 같고요. 여기 끝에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항상 이 부분이 단추였는데 이번에는 똑딱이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냥 똑딱 풀기 쉽게 돼 있는 것 같고, 지퍼나 이런 거는 다 똑같은 것 같고, 재질이 되게 얇아요. 여름에 입어도 되게 시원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의 바지입니다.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되게 얇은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보이나? 아무튼 이렇게 빛 있는데 비춰보면 비칠 정도로, 아무튼 바지가 얇아요. 비출 정도로 얇고, 그렇다고 이제 안에 속살이 보인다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여름에 입어도 될 정도로 좀 얇은 소재로 만들어졌다는 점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외에 특별한 부분은 바지 밑단에 이렇게 너비를 조절할 수 있게 끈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디테일을 보자면 끈에도 이렇게 MMLG가 박혀 있어요. 그리고 택이 이번 시즌에는 아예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저번이랑 또 퀄리티가 조금 달라진 게, 저번엔 분명 이게 따로따로 왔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닌가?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한 번에 겹쳐져서 좀 예쁘게 정돈된 모습으로 온 것 같네요. 이렇게 제가 백날 얘기하는 것보다 얼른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바지를 입어보고 왔는데요. 입어봤을 때 진짜 만져보던 것처럼 되게 시원한 재질인 것 같아요. 지금 귀찮아서 다시 안 갈아입고 그 바지 그대로 입고 있는데 되게 시원하고 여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니들즈에서 나오는 그 HD 팬츠라고 해야 되나? 되게 통 엄청 넓은 바지처럼 이제 나온 모델 같은데 저는 되게 만족하고요. 그런 바지 되게 갖고 싶었는데 니들즈가 바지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한 지금 이 구매한 거에 2배 정도? 너무 비싸서 엄두도 못 냈는데 그 느낌의 바지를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고, 색깔도 카키색이라 그래서 완전 올리브색에 가까운 카키색은 아니고 회색에 가까운 카키색입니다. 그래서 회색 바지 같은 것도 갖고 싶었는데 색깔도 되게 마음에 들고요. 이번 여름에 좀 많이 입고 다닐 것 같고, 제가 아까 영상에서 밑단을 풀고 입은 거랑 줄이고 입은 거 두 가지로 입어봤는데 밑에 밑단은 조금 조여주고 입는 게 이쁠 것 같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풀고 입는 것도 이상한 건 아니고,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푸른 거보다는 줄였을 때가 조금 더 예쁘게 핏이 떨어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나름대로 그냥 아예 밑단을 다 풀고 입어도 되게 예뻐요. 만약에 밑단을 조이셨다면은 그 끈은 한번 묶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생각보다 길어서 바닥에 끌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에 큰 특징이나 포인트 같은 거는 없고, 왼쪽 오금 뒤쪽에 민트 색깔의 브랜드 로고가 하나 더 박혀 있고요. 가격은 이게 10만원대였는데 제가 할인을 먹여서 9만 얼마에 샀어요. 9만 얼마에 샀고, 그래도 저렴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디자이너 브랜드 중에서 9만원대에 이런 바지 구한 거면은 저는 나름 만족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 제가 옷을 두 개를 더 시켰어서 커버낫이랑 그리고 하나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무신사에서 두 벌을 더 시켰었어요. 그 옷도 마저 다음 영상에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